그런데 이제 우리가 함수의 극한 정의에서는 극한값을 얘기할 적에는 L보다 살짝 큰 값도 L, L보다 살짝 큰 값도 역시 큰 값도 L이라고 표현해서 이렇게 좌극한 값도 L, 우극한 값도 L이라고 해서 두 값을 같은 것으로 보고 역시 같은 원리로서 limit x가 a로 갔을 때에 fx의 극한값은 뭐다? L이라고 표현한다는 거죠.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fx의 극한값이 L이라고 표현했을 때는 요 L의 의미는 둘 다 좌극한, 우극한 둘 다 L보다 큰 값을 의미한다는 거죠. 여기에서 L이라고 하는 것은 좌극한은 L보다 살짝 작은 값, 우극한은 L보다 살짝 큰 값을 의미한다는 걸 여러분이 명심해 두셔야 된답니다. 자, 지금 우리가 극한값의 단순한 문제를 해결할 적에는 자, 그냥 L이라고 우리가 생각해도 상관이 없지만은 합성함수의 극한을 여러분 다루실 때는 요 내용이 이게 L은 L인데 L보다 살짝 크고 작다를 둘 다를 얘기하는 건지 둘 다 L보다 큰 경우만을 얘기하는 건지 이것이 자, 요 말이 L보다 큰 경우만 얘기하는 건지 매우 중요하답니다. 자, 요 경우는 어떻게 될까요? 자, 요 경우도 우리가 살펴보면 자, A보다 작은 쪽에서 A에 가까워질 때에 자, 그러면 또 A보다 큰 쪽에서 A에 가까워질 때에 fx 값은 자, 왼쪽은 이렇게 되고 오른쪽은 어떻게 된다? 이렇게 가까워진다는 것을 알 수 있죠. 자, 요렇게 접근하는, 요렇게 접근하는 둘 다 fx 값은 L 값보다는 작은 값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죠. 그래서 이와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냐면 자, limit 자, x가 a보다도 살짝 작은 쪽에서 자, a 한없이 가까워질 때는 L-가 표현되어지고 그리고 limit 자, x가 a보다 큰 쪽에서 한없이 가까워질 때도 자, 역시 L-를 얘기한다는 거죠. 그런데 요 경우도 L-를 우리가 L이라고 적고 여기도 L-L이라고 적고 요 좌극한 값과 우극값이 같기 때문에 자, 결론적으로 다 자, x가 한없이 a에 가까워질 때의 fx 극한값보다 L이다라고 얘기한다는 거죠. 그런데 여기에서 나와 있는 요 L, 요 L의 의미는 자, 여기 보다시피 L보다 살짝 작은 값만 얘기한다는 거죠. 첫 번째는 자, 다시 한번 볼까요? 첫 번째는 L보다 살짝 작고 살짝 큰 값을 얘기하고 두 번째는 L보다 큰 값만 의미하는 거, 요것이. 여기에서 L은 L보다 살짝 작은 값만을 의미한다는 거죠. 그리고 우리가 여기에서 보면 자, 요 경우도 우리가 A 왼쪽에서 가까워지고 A 오른쪽에서 가까워질 때에 그러면 fx 값은 보다시피 이렇게 왼쪽에서 가까워지고 이렇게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는데, 요 경우는 A 왼쪽에서 가까워질 때에 fx 값을 이 상수함수 라인을 타고 쭉 가기 때문에 아무리 가도 이 값은 L 자체죠. 오른쪽에서 가까워지는 것도 아무리 가도 fx 값은 L 그 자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이 경우에는 우리가 자, 이렇게 우리가 소위 좌극한값도 우리가 L 그 자체고 우극한값도 자 보다시피 자, 요렇게 우극한값도 L 자체라는 것을 알 수 있죠. 무슨 말이겠죠? 요 L은 말 그대로 그냥 L이죠. 요것도 그냥 L이죠. 그래서 결과적으로 요것도 똑같은 의미로서 이와 같은 극한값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면 요 네 번째 경우에 이 극한값 L이라는 의미는 실제 뭐다? L이라는 거죠. 무슨 말이겠죠? 그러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우리가 극한값 L이 나왔다, 함수의 극한값 L이 나왔다 했을 때는 그 네 가지를 의미한다는 거죠. 첫째는 L보다 살짝 작고 큰 값을 둘 다 얘기하는 경우도 있고, L보다 살짝 큰 값만 얘기할 수도 있고, L보다 살짝 작은 값만 얘기할 수도 있고, 네 번째 L 그 자체, L 그 자체라고도 얘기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우리가 limit x가 a로 갈 적에 fx 끈값이 L이 나왔다라고 했을 때는 그 L 값이 여기에서는 둘 다를 얘기하는 거고, 2번에서는 요거 L보다 살짝 큰 것만 얘기하는 거고, 세 번째에서는 요 의미가 L보다 살짝 작은 것만 얘기하는 거고, 네 번째에서는 L 그 자체를 L, 실제 L을 얘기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두셔야 된답니다. 그냥 쉬운 극한 함수의 극한을 계산할 적에는 이런 내용을 우리가 몰라도 상관이 없는데.